하루 휴가를 냈었던 지난 금요일, 누가 휴가를 푹 쉬는 날이라고 부르나요? 저희는 휴가 기간이 끝나면 그냥 하루 휴가 내고 푹 좀 쉬고 싶다고 말할 정도로 활동적으로 휴가를 보내는 사람들이거든요. 이날은 더더욱 그런 날이었는데 베를린으로 저희를 방문 오신 장인어른이랑 장모님과 함께 베를린 강가로 작은 소풍을 다녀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른 아침부터 이것저것 준비하느라 되게 바빴죠. 베를린 슈프레강 물줄기를 따라가다 보면 베를린 도처에서 호수를 발견할 수 있거든요. 오늘은 남동쪽에 있는 제딘제로 갑니다. 이번 주에 장인어른이랑 장모님께서 그 베를린에 놀러 오셔서 정말 바쁜 한 주를 그렇게 보냈거든요. 이번 한 주 내내 계속 도시스러운 그런 풍경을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자연이랑 이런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여기 근처에 호수가 있거든요. 그 호수를 한 바퀴를 돌 예정이에요. 돌면서 거기서 이제 그 보트 내에서 그래서 고기도 구워 먹고 좀 그렇게 시간 보낼 예정입니다. 여기 날씨가 좋으면 사람들이 여기 와서 그냥 누워서 선탠하거나 아니면 그냥 수영하거든요. 여기 물이 좀 깨끗하진 않은데 그래도 저기 보시면 이렇게 넓은 호수가 펼쳐져 있습니다. 도심에 인접한 호숫가에는 물이 좀 탁하고 그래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수영하러 오는 것은 좀 꺼려지긴 하거든요. 여기는 벤덴슐로스라는 호숫가에 있는 수영장이에요. 여름이면 가끔 오는 곳이긴 한데 이렇게 수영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paddleboard는 물론 작은 크기에서부터 큰 종류의 보트까지 빌릴 수 있는 곳이에요.
Ja, einfach Platz nehmen, gemütlich machen.
아, cool. 야. 저희는 오늘 이 보트를 빌렸는데 보트 내부도 엄청 간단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냥 이 손잡이로 시동 켜고 끄기와 속도 조절 다 가능하더라고요. 뭐 특별한 운전면허라든지 그런 특별한 준비물도 필요 없고 이런 식으로 내부에는 여분의 의자와 캠핑용 화장실이 있는 그런 구성이에요. 엄청 간단하죠.
Ich würde Ihnen empfehlen, einfach hier runter zu fahren.
그 다음에는 직원분이 가볼 만한 루트를 설명해 주시거든요.
Und entweder Sie fahren dann in die große Krampe oder zum Seddinsee.
그리고 바로 출발합니다.
Ja.
나야?
Ja. <laughs>
그런데 아무것도 아닌 그런 간단한 조작인데도 되게 떨리더라고요, 저는. <laughs>
Ja.
그래서 후진 방향도 막 헷갈리고 그랬어요.
<laughs> Ja.
Mensch, ne?
그러고는 그냥 예약한 시간만큼 호숫가에서 놀다가 다시 출발했던 곳으로 돌아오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만하세요.
다시 또 새로운 걸 배웠다. 베를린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참 많아. 이렇게 도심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너무나 푸르른 베를린을 볼 수 있어요. 자, 이게 뭐 하면 angefangen hier. 이렇게 번호가 있는데 여기서 출발을 해서 저희는 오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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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다시 돌아올 예정입니다.
아마도 여기도 갈 수 있을까요? 여기 도시.
아, zurück?
어.
무엇보다도 매번 육지에서 호수를 바라봤었는데 호수에서 육지를 바라보는 입장이니까 뭔가 새롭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 저렇게 수영하고 카약 타는 사람들의 모습도 곧잘 볼 수 있었고요.
출근하고 싶어요?
출근하고 싶지 않다. <laughs> 매일 이렇게 살고 이날이 금요일이었는데 아, 일하며 시간을 안 보내도 된다면 이렇게 많은 것들을 할 수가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잖아요.
<laughs> 참나.
특히 호숫가에는 이런 멋진 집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구경하는 것도 재밌었고
네.
또 생각보다 많은 곳에서 보트를 빌릴 수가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 직장 동료의 가족도 여기 근처에서 사는데 여름의 주말이면 보트 타고 한 바퀴씩 돌면서 하루를 시작한다고 해요.
나야.
편안해. 이때는 드디어 운전대를 와이프에게 넘겨주고 저는 좀 쉬었답니다. 이 근처가 베를린과 브란덴부르크의 경계가 되는 지역이거든요. 더 이런 녹지가 많이 있다고 들었어요. 여기쯤에서 출발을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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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거든요. 와서 지금 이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다시 이렇게 돌아가는 중이에요. 여기 이 근처 어디에서 점심을 만들어서 먹고 뭐 그럴 예정인데, 벨제라고 되게 예쁜 호수가 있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가서 이렇게 돌고 이렇게 다시 돌아오는 그런 루트도 많이 이용한다고 해요. 근데 그러면은 한 7, 8시간 이렇게 왕복으로 걸려서 오늘 그렇게는 못하고 그렇게 목적지까지 무사히 도착했다가 다시 돌아가기 전에 저희는 잠시 멈춰서 점심을 먹고 가기로 결정했어요.
맛있어요, 이렇게.
지금 보니까 이날도 참 생전 처음 해보는 <laughs> 것들로 넘쳤던 그런 하루였네요.
피하.
Diese die Menschen ohne ne?
와, 출발 전에 직원분이 라이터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 그걸로 불을 피우세요 이렇게 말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라이터에 가스가 없는 거예요.
예.
혹시나 싶어서 준비해갔던 성냥이 얼마나 소중하게 느껴지던지.
같이
아야, nee, ist da, ist da, Feuer ist da.
야.
Ich seh, ja.
야.
Ja. Ja, hier. 다들 막 점심 못 먹는 줄 알고 엄청 걱정했었거든요. 그런데 불이 피워져서 정말 다행이었어요. 이날 점심 메뉴였던 버거. 버거용 패티를 그릴에 구워서 준비해간 다른 재료들로 수제버거를 만들었어요. 출발하기 전에는 보트에서 5시간 동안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기도 했는데 이렇게 다 같이 한 공간에 모여 있으니까 오히려 서로에게 집중할 수 있고 더 좋더라고요.
Ah ja,
와, 이거 보세요. 우리들은 빵 냄새는 어떻게 귀신같이 맡고 찾아오네요. 미안하지만 줄 게 없다.
맛있다.
너무 배가 고팠던 터라 그냥 햄버거를 입으로 막 우겨 넣었잖아요.
오.
배도 든든히 채웠겠다. 이제 슬슬 집으로 갈 시간이었어요. 돌아가는 길에는 장인어른 장모님께서 번갈아서 보트를 몰아주셨어요.
Wow.
Ja, so cool.
Weil langsam zu Ende geht, ja. Es ist ein bisschen Entspannung.
근데 조심조심 몰던 저랑은 다르게 막 속력을 내시더라고요. 그래서 물 막 다 튀고 막 그랬잖아요.
Ah.
그렇게 이날은 또 한 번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쌓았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